생각이 중요합니다. 아, 요즘 무슨 생각을 많이 하고 사세요? 그런데 우리가 많은 생각들을 하는데 생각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가 아, 중요합니다. 내 중심의 생각에서 시작이 되었는지 아니면 내 욕심으로 시작이 되었는지 내 야망으로 시작되었는지 그렇게 시작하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말씀의 기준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성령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성령의 생각을 해요. 자, 오늘은 우리의 생각의 방향이 바르게 잡혀 있는지 아니면 잘못 잡혀 있는지 오늘 점검을 해보면서 우리가 이 축복된 바른 생각으로 갈 수 있어야 됩니다. 발명왕 에디슨이 말하기를, 자, 생산성을 가로막는 가장 핵심적인 요인은 바로 생각하기 싫어하는 것에서 나왔다 그래요. 자, 인간은 누구나 남보다 무언가를 잘할 수 있는 장점들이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자신에게 적합한 일을 찾지 못하고 있는 것, 이유가 뭐냐 하면은 충분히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저 그냥 흐름에 맡겨서 어떤 직업에 종사하게 되고 또 적응하지 못하게 되면은 뭐 사람 때문에, 문제 때문에, 환경 때문에 뭐 그냥 불평하고 원망을 하는 것은 결국은 정신적인 능력을 향상시키지 않기, 않고 노력을 거의 하지 않기 때문에 오는 거라고 그랬어요. 자, 사람이 근육은 자꾸 이렇게 훈련을 해야 단련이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을 갖도록 훈련하는, 생각하는 마음을 갖도록 훈련하는 이것도 고통을 참을 수만 있다면은 사람의 뇌도 발전을 시킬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왜 사람들은 무언가를 이루어내지 못하느냐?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라 그래요. 그래서 충분히 사고하지 않으면은 우리의 정신 활동이 발달이 되지를 않는다. 그래서 지능은 사용할수록 강화되잖아요. 이건 뇌는 우리의 몸을 어떤 부위와 같다고 그래요. 적합한 운동은 적절한 사용으로 강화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는 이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가 지혜로 생각하고 또 생각하면서 살라고 하세요.
자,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는 역시 생각의 중요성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그는 일 년 중에서 딱 한 주간을 따로 떼어놓고 깊은데 조용한 별장이나 들어가서 한 주간은 생각하는 주간을 갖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회사 임원들, 간부들에게도 일하는 것보다 생각을 유도하기 위해서 생각 주간을 가지도록 해준다고 합니다. 브리스톨이라고 하는 사람은 위대한 사람들을 연구를 해봤더니 위대한 기업가, 투자자, 위대한 일을 했던 많은 사람들은 이 생각하는 데 달인이라고 그래요. 자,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생각하셨던 것을 말씀하실 때에 천지 만물이 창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 속에서 이 모든 것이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생기고 궁창이 생기고 땅과 바다가 생기고 다 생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어떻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셔서 자, 사람에게 하나님처럼 무언가 창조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미술 작품을 만들어요. 음악의 놀라운 작품을 만들어, 민주주의 사상을 만들어, 공산주의 사상을 만들어, 이념을 만들고. 근데 동물들 보세요. 아니, 동물들이 무슨 음악을 만들고 미술 작품을 만들고 할 수 있나요? 그 차이가 뭐냐 하면은 동물은 생각을 할 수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인간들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거예요. 자, 동물들이 창조할 힘이 없는 결정적인 원인은 뭐예요? 생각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아, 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이 좋은 선물을 주셨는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오늘 한번 잘 생각하시면은 아, 내 삶의 방향이 바뀔 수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는 보세요. 모세가 이제 가데스 바네아에서 각 지파 대표 한 사람씩 뽑았습니다. 그래서 열두 명을 뽑아서 가나안을 사십 일 동안 정탐하게 했습니다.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것을 보고 돌아와서 보고를 합니다. 아, 그 땅은 정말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포도송이가 얼마나 큰지, 예? 무화과 석류를 가져오면서 두 사람이 어깨에다 메고 와야 되는 그 정도로 아주 놀라운 열매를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 하는 말이 달라져요.
열 명의 정탐꾼들은 아, 가나안의 아낙 자손들을 봤어요. 골리앗 같은 사람, 큰 사람을 보고 나서는 자기와 자꾸 비교를 하는 거예요. 마음속에 믿음이 없으니까 자기 기준으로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고 하다가 결국은 뭐라 그러냐면, 아, 우리는 아낙 자손에 비하면은 뭐 같다 그래요? 메뚜기 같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그래서 이 두려움과 염려 속에서 그들 믿음 없는 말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렇지 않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우리는 능히 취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우리의 먹입니다. 밥은 어떻게 해요? 그냥 먹어버리면 되잖아요. 뭐 밥을 보고 뭘 두려워해요? 먹어버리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열 명의 정탐꾼의 보고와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의 이 보고는 이 생각의 차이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눈으로 바라보는 관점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관점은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그들이 생각이 다르고 말이 다르고 행동이 다르고 인생이 달라집니다. 열 명의 정탐꾼은 자신들의 입으로 메뚜기 같다. 아, 우리는 불가능하다. 도저히 정복을 할 수 없다는 이 고백을 하게 돼요. 믿음 없는 생각. 응? 그래서 결국은 이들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런데 이 부정적인 원망 불평은 사람들이 굉장히 쉽게 따라가요, 이게. 네? 그래서 이십 세 이상 되는 사람들은 오, 전부 거기 따라. 그러면서 야, 우리 애굽으로 돌아가자. 우리 장관 한 사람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거예요. 아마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려고 어, 광야로 인도하는 것이다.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고 해요. 이 말이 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듣고 계시잖아요. 그래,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 그래서 하나님이 이십 세 이상 되는 사람들은 아낙 자손에게 죽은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 전부 다 시체가 되어버렸어요. 말한 대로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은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왜? 믿음이 있으니까. 똑같은 것을 보았지만은 생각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생각이 삐뚤어지고 생각이 잘못되면은 가정도 무너져버리고 사람 관계도 깨져버리고 문제가 생겨요. 그런데 이 생각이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을 하게 되면은 회복이 되고 살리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 메뚜기로 생각하는 사람은 메뚜기로 살 수밖에 없고, 아, 저거 우리의 밥이다. 우리는 능히 취하고 이기고 승리하게 될 거죠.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아멘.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 생각의 차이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변하게 됩니다. 존 템플턴은 우리 마음속에 일어난 생각은 그 속성상 밖으로 드러나게 마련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팔십 대 이십이라는 법칙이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의 생각이 팔십 퍼센트의 삶을 좌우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손과 발은 우리의 사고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가 없어요. 자, 좋은 생각과 행동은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가 없어요. 나쁜 생각과 행동은 결국은 나쁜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뭔가 믿음의 생각을 하고 적극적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게 되면은 우리의 손발이 그리고 우리의 행동이 자꾸 그렇게 만들어져 갑니다. 긍정적이고 신앙적인 눈으로 매일의 삶을 아주 경이로운 삶으로 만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긍정적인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과 별로 다를 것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 같은데 그 속에 평안이 있고 자유가 있고 유쾌하고 희망찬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감옥 안에 있으면서도 아, 여호와를 기뻐하십시오. 예수님 안에 있으면 기뻐하십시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우리가 지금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지 믿음으로 생각하는지 차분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스스로를 위대하게 만드는 힘의 원천은 자신 안에 존재하는 생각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반대로 자신을 별 볼일 없는 사람으로 시시한 존재로 만드는 주범이 생각에서 시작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생각은 굉장한 힘이 있는 거죠. 참새는 평생 참새로 살아요. 물고기는 물속에 살아야 됩니다. 고래가 아무리 힘이 세도 물고기 물 밖으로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죽어버려요. 근데 사람들은 물속에서도 살고 공중에서도 살고 땅에서도 살잖아요. 왜? 생각하기 때문에.
비행기를 타고 다녀요. 우주선을 타고 올라가요. 바닷속에 잠수함 속에서 한 달을 깊은 속에 삽니다. 이 땅에서도 살아요. 왜? 이 생각할 수 있던 사람들로 인해서 그렇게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생각의 힘이라고 하는 책에서 올바른 생각을 하게 되면은 우리 마음과 몸의 세포가 바뀌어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바뀌어진 마음과 몸은 우리를 행동으로 바꾸게 되고, 그리고 바뀐 행동은 현실을 바꾸게 되고, 현실은 결국 내 인생까지도 바꿔준다 그랬습니다. 세종대왕이 집현전 학자들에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모두 목숨을 버릴 각오로 독서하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개발하고 해서 우리 조상을 위해서, 우리의 부모를 위해서, 후손을 위해서 여기서 일하다가 죽어버리십시다. 죽을 각오로 하자 그랬어요. 아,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참 굉장히 감동이 되더라고요. 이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고 죽을 각오로 뭔가 공부하고 후손들을 잘되게 하고 강하게 만들고 후손들의 축복의 유산을 물려주면은 어? 얼마나 좋겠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생각을 하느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 생각이 나를 딱 지배하게 됩니다. 소가 수레를 이끌어가잖아요. 나의 인생을 나의 생각이 이끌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백정미 씨라고 하는 분이 생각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고 그랬습니다. 행복한 생각을 하면은 행복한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자꾸 불행을 생각하게 되면 불행한 일들이 결국은 나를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공하는 사람들은 성공을 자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실패하는 사람들은 자꾸 실패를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 생각이 미래를 결정해 준다. 자, 그러므로 삶을 향기롭게 만들고 세상을 밝게 빛나게 하고 세월이 흐른 뒤에 뒤돌아보았을 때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아주 신중한 생각으로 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렇게나 생각하지 말라. 생각이 그들을 슬프게 하지 말고, 생각이 그들을 아프게 하지 말고, 생각이 나를 괴롭게 만들지 말고, 상대방을 고통을 주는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가능한 것은 인간의 자의식으로 생각을 제어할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이 미래를 결정하고 우리 인생을 결정한다면은 이왕이면 우리가 바른 생각, 긍정적인 생각, 행복한 생각을, 믿음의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감옥 안에서 뭐라 그래요? 여러분, 무엇이든지 참된 생각하라고, 옳은 생각하라고, 바른 생각하라고, 진리를 생각하고, 어? 좋은 생각을 하십시오. 이것들을 생각하십시오. 그러잖아요. 최근에 뇌과학자들이, 심리학자들이 밝힌 바에 따르면은 인간은 하루에 오만 가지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이 오만 가지 생각을 하는데 그 생각들 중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어제 했던 바로 그 생각을 되풀이하는 데 불과하다는 거예요. 긍정적인 생각보다 부정적인 생각을 더 많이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다운 생각을 해야 되는데 너무나 부정적이고 안 좋은 생각을 계속 하게 되고 우리가 계속 내 속에다가 부정적이고 안 좋은 것을 계속 집어넣게 되면은 악한 것들이 나온다 그러잖아요. 내게 좋은 것이 들어가면 선한 것이 나온다 그랬어요. 왜? 들어간 것이 나오니까. 그래서 말씀의 안경을 쓰고 보고 우리 성도님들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똑같은 말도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생각이 달라져요. 자, 비슷하거나 상반된 단어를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생각이 달라져요. 그래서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 이하에 보면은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고 그 입술로 계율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여 이를 쫓으라 그랬습니다.
아멘.
그래서 금해야 말은 입을 닫아야 돼요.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말은 입에 재봉틀로 꼬매버려야 돼요. 말이 나오지 못하도록. 그래서 악한 말, 부정적인 말, 죽이고 고통스럽고 상대방을 자꾸 넘어뜨리게 하는 말을 우리가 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서 기자가 뭐라 그래요? 선한 말은 꿀송이 같이 달아서 뼈에 뭐가 된다 그래요?
양양.
양약이 된다 그랬어요.
아멘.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에 뭐라 그래요? 금사과다 그랬어요.
아멘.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려 있습니다.
아멘.
월터 데이비스는 소아마비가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유 이제 너는 걷지도 못하고 인생 망쳤다 그러고 조롱을 하고 사람들이 너무 힘들게 해요. 그런데 얘가 교회에 나가니까 교회 목사님이 뭐라냐면 데이비스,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셔. 하나님이 너를 안수하시고 기도하시면은 죽은 자도 살아나는데 믿음으로 기도해. 내가 기도해 줄게. 그 기도를 해줬어요. 그러더니 어 얘가 막 노력을 하고 기도하고 그러더니 어 걷기를 시작해요. 어 걷기를 시작하더니 막 뛰어다닙니다. 뛰어다니더니 나중에는 높이뛰기 선수가 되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높이뛰기 선수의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에 그 생각이 딱 사로잡히면 걔는 평생 불구자로 살아야 돼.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고 힘을 얻고 용기를 내니까 아니 소아마비가 높이뛰기의 챔피언이 된 거예요. 응? 자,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기 위해서 자, 믿음의 사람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야 돼요. 언어는 미래를 창조하는 씨앗이에요. 그래서 꿈이 미래를 창조하는 재료인 것처럼 생각을 언어로 표현하는 순간에 창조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거죠. 아무리 위대한 생각을 해도 언어로 표현할 수가 없으면은 그냥 생각에 머물 수밖에 없는 거죠. 역으로 말하자면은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를 바꾸지 않으면은 생각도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읽고 듣고 묵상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왜? 말씀이 나를 지배하도록 해야 되니까. 모든 것을 언어를 통해 이루어지고, 기도도 언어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사람을 가르치는 것도 언어고, 사람을 설득하고 감화시키고 움직이는 것도 언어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언어로 표현을 해야 되는 거죠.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싶으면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면 내 생각도 내 말에 딱 사로잡혀 버립니다. 여러분 전부 다 오른손 한번 들어보세요. 내리세요. 왼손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말하는데 딱 사로잡혀 버렸잖아요. 자, 내가 할 수 없다고 말하면 해낼 수 있을까? 결국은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한 것이 말하게 되고 말한 것이 행동으로 이루게 되는 거예요. 자신이 사용한 언어를 잘 살펴보세요. 부정적인 언어를 계속 쓰는 사람들은 그 구조가 이걸 바꾸기 전에는 삶의 변화가 안 일어나요. 부정적인 사람 옆에 가서 한번 한 시간만 얘기해보세요. 머리가 아파요. 머리가. 그래서 남을 비난하고 비판하는 언어를 사용하셨다면 이제는 남을 칭찬하는 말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격려하시기 바랍니다. 용기를 주시기 바랍니다. 살리시기 바랍니다. 이 말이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생각과 말. 자, 하나님의 생각으로 생각하고 사람이 보이는 것을 굉장히 사람들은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열 명의 정탐꾼은 자기가 보고 자기 기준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어? 자기의 기준으로 모든 것을 얘기하다 보니까 원망이 터져나오고 불평이 터져나오고 하나님이 야 이럴 수가 있느냐? 우리를 왜 죽이려고 왜 광야로 끌고 나와가지고 뭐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그 장대한 아낙 자손들에게 다 때려 죽이려고 우리를 데려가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 너희들은 안 되겠다. 이십 세 이상 되는 사람들은 전부 광야에서 시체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좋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게 하든지 그들을 축복하기를 원하시잖아요.
아멘.
그런데 축복이 그대로 오는 것이 아니고 고난도 통과해야 되고 환난의 바람도 이겨야 되고 문제도 이겨야 되고 아, 줄이게 하고 낮추게 하고 양식이 떨어지고 불뱀이 나오고 전갈이 나오는 그것을 통과하게 하는 것은 마침내 복을 주려 하심이라.
아멘.
마침내 복을 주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걸 이겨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환경과 문제와 사람만 바라보면서 그게 하나님보다 크게 보이니까 거기에서 쓰러지고 무너져 버립니다. 여호수아 갈렙은 하나님의 생각으로, 믿음의 생각으로 주님의 안경을 쓰고 바라보고 선포하고 말하는 거예요. 아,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 말한 대로 되어지게 하시잖아요. 그대로. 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긍정적이에요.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를 때가 있어요. 우리는 보이는 것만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것까지도 보시는 거예요. 우리 앉고 일어섬을 아세요. 멀리서도 우리의 생각을 통촉하세요.
아멘.
내 속에 있는 거 다 알고 계세요. 말하지 않는 것까지도 알고 계세요. 하늘 끝까지 가도 계시고 음부에 내려가도 계시고 어디에다 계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바르게 서게 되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보시는 앞에서 예배를 드리고 사람을 별로 의식하지 않아요.
아멘.
신앙이 없으면 자꾸 사람만 의식해요. 옆에 사람만 의식해요. 사람을 의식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 속에서 야, 우리 이제 포로 생활 오십 년, 육십 년 지나는데 이게 뭐냐 인생이. 우리는 정말 망했다. 소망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뭐라고 그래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안 하니 너희에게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장래의 소망을 주려 함이니라.
아멘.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내게 부르짖으라 그래요. 간절히 나를 찾으라. 그러면 내가 만나주시고 너희들을 인도해 주실 것이다.
아멘. 아멘.
그대로 되어지잖아요. 그 말씀을 따라간 사람들은 그대로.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오늘 한번 잘 조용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파스칼이 이런 말을 해요. 어제 생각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고 오늘 내가 생각하는 것이 내일의 나를 만들어가게 될 것이다. 고코로야 진노스케는 일 퍼센트의 생각이 딱 바뀌면은 인생 구십구 퍼센트가 바뀌어버린다는 거예요. 잠언서 이십삼 장 칠 절에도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자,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위인도 그러하다는 건 뭐예요? 결국은 그 사람이 생각이 그 사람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생각대로 되어진다. 생각은 그래서 힘이 센 거예요. 생각대로 되어지니까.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 잘못된 생각, 이러한 생각을 우리가 지워버려요. 생각을 지워버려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좋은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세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 그랬어요.
아멘.
오늘부터 내 중심의 생각을 하나님의 중심의 생각을 주님의 안경을 쓰고 바랍니다. 말씀 중심으로 생각을 바꾸면은 말이 달라요. 생명의 언어가 나오게 되고 살리는 말씀을 하게 되고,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살고 내 영혼이 살고 내 마음에 평안이 오게 되고 내가 행복해지고 그것이 옆에 있는 사람을 살리게 되는 거죠.
아멘.
내가 죽어버리면은 옆에 사람은 같이 끌어잡아당겨서 같이 죽어요. 그러나 내가 살게 되면은 하나님의 지혜를 얻고 능력을 얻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평안을 받고 하나님의 얼마나 우리에게 무궁무진한 이 축복을 주셨어요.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 은혜를 내가 누려야죠. 누리면서 옆에 있는 사람을 살리고 회복해 하시는 승리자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